인도에게 이스라엘이 필요한 5가지 이유. 자, 이스라엘의 안보 싱크탱크 연구소 베사 연구소라는 데가 있어요. 베사 연구소. 이 연구소에서 앞으로 이스라엘은 인도양, 태평양 전선에도 적극 가담해야 된다라는 정책 제안서를 발표를 했는데, 사실 그동안 이스라엘은 가자지구나 레바논, 시리아 그리고 이란 이렇게 이 주변 국가의 이 관계에서 안보에 굉장히 중점을 두고 있었는데, 이제는 앞으로는 거길 벗어나서 인도양, 태평양까지도 안보 영역으로 전선을 넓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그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미중 대립이 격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인도 태평양 국가들이 지금 눈치 보고 이제 생존을 위한 새판짜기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역내 국가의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 더 이상 이제 이스라엘 같이 이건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라 우리한테도 연관된 얘기다라고 해서 지정학적 핫스팟에 우리도 개입을 해야 된다라는 그 전문 싱크탱크가 보고서가 나왔죠. 인도 태평양의 핵심 두 축이 이제 일본하고 인도인데 이들과 이스라엘 협력이 절실하다라는 이제 그 서문 자료를 얘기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뭐 지금 하마스하고도 이제 어느 정도 좀 마무리가 돼가고 있고, 또 이란하고 전쟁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일방적으로 이제 승리를 했어요. 이런 측면에서 어느 정도 안보를 확보했다라고 이렇게 봐도 되는데, 그렇다면 이제 이스라엘의 안보 위협 인식론에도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실제로 그런 분위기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보고서 나왔다라는 건 이제 정부가 어떤 정책을 추진하기 전에 이제 사전에 이게 띄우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그 흐름은 분명히 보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역내 분쟁이 특정 지역, 그 중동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spillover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중동에서 전쟁을 하는데 전 세계 공급망 사슬이 다 엉망이 되고 에너지 시장이 출렁거리고 기술 생태계 시장이 출렁거리고 강대국 국제정치까지 여러 분야에서 이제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그리고 촘촘하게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중동에 나왔또 이게 이제 동아시아 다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그래서 인태 국가들, 그러니까 인도 태평양 국가들은 이스라엘 이란 전쟁이 새로운 전쟁 양상으로 바뀌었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과거처럼 이제 무슨 전투기 뭐 이런 재래식 전력이 아니라 드론전, 미사일, 사이버전, 전략 거점에 대한 이런 게 불안감이 발생해요. 근데 이스라엘이 대신 이란과 전쟁, 칠면 전쟁을 치면서 미래 전쟁은 이런 것이야라고 교보재를 딱 보여준 것이죠. 이게 근데 인태 국가들한테 어떤 위협이냐? 중국이 어떠냐면 러우 전쟁을 통해서 전쟁을 연구해요. 아, 저런 전술을 쓰는구나. 이거를 인태 국가들한테 동남아시아 여기다 써야겠다. 대만에다 써야겠다 하고, 또 이란이 또 그 시아파 초승달 배틀이 이란을 이스라엘 공격하지 않습니까? 이 전술도 다 보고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배워가지고 누구한테 써먹냐? 대만이나 동아시아 국가한테 써야겠다. 이거 중국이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한 제시를 한 거죠. 야, 우리 칠면전쟁 이렇게 부셔버렸어 하면서, 그래서 인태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지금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스라엘도 협조를 해야 된다라는 게 보고서의 핵심 내용입니다.
뭐 실제로 지난 2년 동안 이스라엘이 치렀던 그 전쟁은 정말 현대 전쟁사에서 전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동시에 7개의 전쟁을 치른 거 아닙니까? 그런 걸로 봐서는 진짜 여러 가지 안보 위협을 느끼고 있는 많은 나라들은 이스라엘의 이번 전쟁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이제 노하우 이런 것들을 배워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거에서 가장 또 목말라 하는 나라가 중국 말고 또 있죠. 어디 인도.
그렇죠.
오호.
근데 왜 인도냐면 인도가 처해 있는 안보 위협이 이스라엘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파키스탄 테러가, 그러니까 파키스탄 자기네는 안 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파키스탄이 그 테러 대리 세력을 써서 쓰는 공작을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란한테 배워서. 중국도 지원하는 테러 세력이 있어요. Proxy terror warfare를 여기서 현지에서 보내고 있으니까 이 공통의 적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인도가 이스라엘의 전술교류에 가장 이제 목말라 하고 있고 실제로 가장 많은 그 어떤 그 방산 협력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랑 인도하고. 그러니까 그 대리 세력과 그 전술을 그대로 받아서 하니까 이제 이스라엘한테 그걸 전수 받아서 역으로 이제 중국이랑 파키스탄한테 써는 것이죠, 인도가. 그러니까 이런 게 중요하고 또 기술 호환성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은 말씀하신 것처럼 첨단 센서, 미사일 방어, 조기 경보 이런 첨단 장비가 하고 이거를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은 인도가 구축했어요. 기술력과 생산 시스템을 결합하면은 이걸로 이제 인도 태평양 전역에 이제 전파할 수가 있다. 그리고 중국의 핵심 위협 축이 두 개, 하나는 군사 위협도 있지만 또 하나가 공급망 사슬이거든요. 중국이 다 공급망 사슬을 오염시키고 장악했고 여기서 이제 각종 정보를 빼오는데, 야 이제 인도랑 이스라엘이 독자적인 공급망 사슬, 서플라이 체인을 만들자. 일본, 그러면서 중국과 디커플링 하자. 이 작업을 해야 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현지에서 나오고 인도 현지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그것만 있느냐? 에너지, 경제, 그 지정학 쪽 관점에서 회랑 안보가 있는데, 감독님도 잘 아시겠지만 이제 IMEC이라고 인도, 중동, 유럽을 연결하는 그 회랑 있지 않습니까?
IMEC.
그 IMEC요. 그게 있는데 거기서 또 핵심 거점국이 이스라엘이니까 인도랑 당연히 협조를 해야 되고. 근데 반면 중국은 파키스탄하고 BRI 그 1대1로로 과다르항을 개발해가지고 또 그들만의 또 루트를 만들고 있어요. 요걸 분쇄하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경제 회랑은 경제 회랑으로 붙고 안보적으로 안보적으로 붙고 뭐 이런 구도를 이제 짜는 게 이제 보고서의 핵심이고, 중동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인도 이스라엘 협력으로 이제 중국 파키스탄 그 경제 회랑을 부셔버리자가 핵심이고, 또 양국의 공통점이 뭐냐면 똑같이 대테러 국가 결속력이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은 10월 7일 학살 이후 국민들의 어떤 단합도나 총화가 완전 바뀌었어요. 17 사태 전과 후가 이제 반테러에 대해서는 거의 뭐 90%예요. 뭐 팔레스타인 입국 해법 나오면 이제 돌 맞아요, 이스라엘에서는. <laughs> 그런 것처럼 여기서도 인도도 마찬가지. 인도도 신도르 작전 이후, 그러니까 파키스탄발 테러를 한번 경험하고서 그들의 이제 10월 7일 학살 같은 그 각성이 일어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국민적 정서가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그런 공통의 목표, 공통의 적이 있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반드시 이제 결합이 돼야 되는 조합이다라고 이제 현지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의 F-35I 그 최강의 스텔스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 이스라엘. 거기다가 우리는 그냥 뭐 로켓이나 미사일 날아오는 거를 방어하는 아이언돔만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레이저빔까지 개발을 해가지고 자관 전쟁 무기로서는 공습과 방어 모든 면에서 최강의 무기를 갖고 있는 나라가 이스라엘이니까 이스라엘하고 친하게 지내는 게 좋아요. 이스라엘 입장에서도 또 인도하고 친하게 지내는 것도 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중요한 것 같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중동에서 이제 수니파 국가들이 그 중동 이제 수니파 국가들을 이제 중국이 이제 접근해가지고 공급망 사슬이나 산업 기술 제공한다면서 그들의 비밀을 다 빼갑니다. 그러면서 그 영향력이 지금 중동에서도 이제 중국 영향이 엄청난데 이거에 대한 대응을 해야 돼요. 이스라엘이 혼자 하기는 힘드니까 그걸 인도랑 같이 하는 거죠. 그 무슨 얘기냐? 이스라엘은 중동에서 인도와 합세해가지고 중국 영향력을 무너뜨리고, 반대로 서아시아에서는 이스라엘이 인도와 합세해서 파키스탄 중국을 견제하자라는 이런 서로 간의 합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게 좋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자체적인 공급망, 서플라이 체인을 독자적으로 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은 인도 태평양 국가들을 접근하기 위해서 1대1로 가는 것보다는 인도 통해서 투사되는 그 이른바 geopolitical multiplier 이런 전략을 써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점 국가로 이스라엘은 인도를 활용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스라엘 인구가 970만 명 정도 돼요. 뭐 지금은 한 1,000만 명 넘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뭐 넉넉하게 해서 1,000만 명이라고 하더라도 1,000만 명 인구를 가진 이스라엘이 14억 7천만 명의 인도 대국가죠. 야, 이거 어깨 나란히 한다라는 거예요. 이거 쉬운 일이 아닌데 하여튼 그런 면에서 이스라엘은 보통 나라가 아니에요. 자, 이런 부분도 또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인도를 대하는 미국의 트럼프 정부. 지금 미국이 트럼프 정부가 인도를 향해서 그 대미 수출 관세 50%를 매겼어요. 그런 측면에서 인도도 언제까지나 미국만 바라보고 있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인도도 또 역시 이스라엘하고 또 가깝게 지내려고 하는 것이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2.0, 트럼프 2기의 핵심은 뭐냐면 과거에 어떻게 보면 미국 일극 체제였지 않습니까? 모든 동맹 다 지원하고 미국이 다 힘든 거 다 하고 돈 다 대고 했는데 그거 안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 2.0은 이제 관세 주도 대외 정책, 그다음에 양자 거래적 성향, 거래, 뭐 거래의 천재니까 거래하고 예측 불가성이 너무 높아요. 안보 정책이. 근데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네타냐후 친하니까 이게 어느 정도 각이 나오는데 다른 나라는 그 다음날 무슨 일을 할지 몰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미국이 지금 세계 질서를 재조정하면서 동맹도 구조조정하고 있다라고 보이는 거예요. 그렇다 보면 인도 태평양 국가들은 이제 약간 좀 불안에 좀 떨죠. 아, 옛날에 미국이 다 해줬는데 이제 우리도 해야 돼. 막 이러니까 미국 의존 안보에서 탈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도 같은 국가는 미국만, 감독님 말씀하신 건 미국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야, 우리끼리 한번 이거 뭔가 이거 네트워크를 짜보자 해서 이제 이스라엘과 협력해서 네트워크를 짜는 거죠. 그런데 이게 뭐 다극 체제나 이런 건 아닙니다. 여전히 미국이 주도하지만 그 어떻게 보면 업무 분담을 이제 더 그 주변국들이 많이 가져가는 것이죠. 그 요걸 브릭스로 해석하면 이건 틀린 얘기고 본질적으로 다른 얘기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이 전면적으로 개입을 해줘야, 인도 태평양 전선에 개입을 해줘야 미국의 그 짐을 덜어줄 수 있고, 그다음에 인도 태평양 국가들의 그 번영과 안보가 결속이 된다라는 게 보고서의 내용입니다.
그런가 하면 요즘은 또 이 일본이 많이 떠오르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이스라엘이 일본도 역시 무시할 수 없는 인도-태평양 안정화의 핵심 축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일본이 방위비를 2배수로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평화 그 기조, 패시브 기조에서 이제는 우리도 본격적으로 보통 국가를 한다 하면서 장거리 미사일 도입도 얘기하고 무기 수출도 제한을 다 풀어버렸어요. 특히 토마호크 미사일 도입하고 장거리 미사일 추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적 기지 공격 능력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우리는 무장하겠다라는 건데, 이런 배경에 대해서 뭐 이스라엘에서도 그렇고 여러 전문가들은 그렇습니다. 이제 한국 정부가 이제 반중 일타인데, 반중 전선의 최전선인데 약간 좀 노선이 왔다 갔다 하니까 한국이 약화되니까 이제 일본이 부상한다, 그 반대급부를 설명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찌됐든 일본이 지금 무장하는 건 이제 기정사실이에요. 이건 못 말립니다. 그런데 그럼 지금 미사일도 개발하고 방공망 시스템 하려면 첨단 장비가 필요하죠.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제 이스라엘의 F-35I 버전을 써야 됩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면 오키나와에서 대만까지가 650km거든요. 근데 F-35I가 작전 반경이 2000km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수출하면은 대만은 이제 오키나와에서 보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본이 필요한 무기가 이스라엘이 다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협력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에 패시브한 이제 그런 평화헌법이 아니라 이제는 일어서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동남아에서 일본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요. 동남아 국가들은 미국을 많이 의존했는데 미국이 이제 손을 잠깐씩 털면서 니네들이 자급자족해 하니까 이제 일본을 그 다음 파트너로 보고 있고, 그럼 이스라엘은 일본이랑 결합돼서 역내에서 강력한 안보 정책을 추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 그리고 일본의 세계적 제조 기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첨단 기술을 결합해서 기술 패권에 또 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을 배제한 이스라엘, 일본만의 또 서플라이 체인을 또 구성할 수 있는 것이죠.
최근에 이스라엘 군인들 중에서 중령급 이상 간부들이죠. 중령급 이상들에게 중국산 전기 자동차들을 이렇게 나눠줬나 봐요. 근데 그 중국산 전기 자동차 700대를 전부 다 회수한다. 다 뺏어버렸어요. 그 이유가 이 중국산 전기 자동차에 달려있는 이 블랙박스라든가 또는 자동차 안에 달려있는 여러 가지 이 센서들 이런 것들이 이 중령급 이상 된 이스라엘 장교들이 타고 다니는 이 자동차라면은 분명히 군부대 안에도 들어갈 거고 중요한 장소도 많이 갈 텐데 이 정보를 다 흡수해서 그리고 차 안에서 나누는 전화 통화하는 거라든가 이런 거 다 도청해가지고 중국으로 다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거를 요번에 이제 이스라엘 군 당국이 알고 다 압수한다, 회수한다 그랬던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 지금 중국이 이스라엘을 대상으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전기 자동차를 수출하는 전 세계 모든 나라를 향해서 그야말로 이 총성 없는 전쟁, 첩보 전쟁을 벌이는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당연히 이스라엘도 그런 것들이 이제 포함되고요. 그렇다면은 이스라엘 입장에서도 중국보다도 인도나 일본이나 우리나라하고 이렇게 이 동남아시아 국가들하고도 긴밀하게 협력하고 협조하는 게 이 굉장히 자기들한테도 이스라엘한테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모든 원인이 이제 중국 때문에 그러는데 중국이 이제 초한전이라고 Unrestricted Warfare라는 걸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보이지 않는 전쟁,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총성이 울리지 않는 대신에 금융, 미디어, 정치, 첨단 기술, 문화, 인터넷 공간에서 전장이 되는 거예요.
어허.
그러니까 모든 게 전쟁의 도구가 되는 것이죠. 이게 무제한 전쟁이라고 하는데 이걸 이제 인도-태평양 지역에서도 하고 중동에서 하고 전 세계에서 펼치고 있고 미국 안에서도 하고 있고, 그러면 중국을 그 공급망 사슬에서 이제 떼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스라엘은 어떻게 되냐? 이스라엘은 첨단 기술력 갖고 있으니까 인도, 일본, 대한민국, 호주와 결합해가지고 대중국 대체 견제할 수 있는 독자적인 서플라이 체인을 구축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걸 하려면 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 핵심 기술 보호. 중국이 이제 왜 이렇게 발전했냐? 남의 기술 그냥 자기 것처럼 이제 다 기술 탈취를 하죠. IP 탈취를. 근데 그거 못하게 우리들만의 그 기술 보호를 하고 또 신뢰 기반한 제조 생태와 같이 해야 되죠. 그러려면은 여기 한국도, 왜냐하면 동아시아가 이제 제조 강국이고 이스라엘은 첨단 장비 강국이 결합이 돼서 새로운 이제 아까 얘기했던 일본 같은 기술 패권을 만들려면은 그 독자적인 그 서플라이 체인을 만들자라는 게 지금 수면 아래에서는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요, 이스라엘에 있는 그 중국산 전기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그런 얘기 많지 않습니까? 로봇 청소기, 우리나라 가정에 돌아다니는 거, 이 전부 다 중국으로 간다 그러잖아요. 정보가.
프린터기 뭐 다죠.
프린터기까지. 또 지금 쿠팡도 지금 뭐 개인정보 다 중국으로 넘어갔죠. 중국이 내 핸드폰 번호하고 이 이름하고 이걸 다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넘어가서. 나도 이 쿠팡으로 물건 몇 개 산 적이 있었는데.
아, 중국이 나를 이렇게 또
열받게 하죠.
아니 이렇게 염탐하고 있다라는 사실, 그만큼 난 또 중국한테는 의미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이렇게 본다면은 이스라엘은 앞으로 인도-태평양 안보 문제에 대해서도 먼 나라라고 해서 이렇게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팔짱 끼고 그냥 보고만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제 그러면 앞으로 그럼 이스라엘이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 뭐 트럼프 대통령처럼 양자 협정으로 이제 산발적으로 국가들하고 협력을 하는 거냐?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제 삼자 체제로 이제 systemic하게 자연스럽게 융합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첫 번째 그 삼자 협력 체제가 뭐냐면 이스라엘, 인도, 일본 이 삼국이 이제 핵심 국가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결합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인도하고 일본은 이제 쿼드 시스템 안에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같이 끼면 되는 구조죠. 그러니까 일본의 제조 자본, 인도의 시장 인재, 이스라엘의 사이버 첨단 기술 역량을 결합해서 반중 공급망을 만들고 안보 기술은 이제 미사일 방어 드론 기술을 인도의 역량 강화하고 일본의 기술 생태와 상호 협력해서, 그러니까 일본이 필요한 게 첨단 장비, 첨단 미사일이 필요하거든요. 이 센서거든요. 현대전은 이게 각자 움직이는 게 아니라 드론, 미사일, 전투기, 지상군이 그냥 하나의 네트워크로 짜져 있어요. 이거를 제일 잘하려면 사이버 보안을 제일 잘해야 돼. 그게 이스라엘이 1등이고 또 이런 전자장비 이것도 이스라엘이 1등이에요. 같이 결합이 돼야 반중전선이 나오는 것이고, 앞서 얘기했지만은 오키나와에서 대만을 보호하려면 F-35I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게 왜 자꾸 보고서에 나오냐면, 이게 왜 펜타곤이 이거를 원하냐면 이게 이제 인태 전략의 핵심이거든요. 대만을 어떻게 방어할 것이냐. 근데 F-35 standard형은 이미 소문이 다 났어요. 뭐 돈도 많이 들고 유지 보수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맨날 수호이랑 J 중국산이 더 낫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있었는데 F-35I가 나오면서 이제 시장을 완전 장악을 해버린 것이죠. 그러면 이제 대만 이게 억지력이에요. 이게 오키나와에서 이스라엘 버전의 F-35가 있으면 과연 대만을 때릴 수 있을까? 이게 엄청난 억지력이죠. 그 기술 하나로. 그러니까 그런 류의 이제 서플라이 체인도 그렇지만 안보 체계를 같이 갖추는 게 이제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F-35I 하나 갖고 싶어요.
그렇죠.
살까요?
사조.
<laughs>
사조.
아, 갖고 싶어. <laughs> 아니, 갖는 것보다 한번 태워줬으면 좋겠어요.
1인석이래요.
아, 1인석이래요?
네. 아,
아, 면허를 따야 되겠네. 자, 2020년도에 이스라엘하고 아랍에미레이트하고 아브라함 협정을 맺었어요. 그런데 2022년도에는 아랍에미레이트하고 인도하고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을 맺었어요. 그러면 아랍에미레이트하고 인도하고도 역시 굉장히 긴밀한 관계인데 이스라엘, 인도, 아랍에미레이트 3국 협력도 가능하겠네요.
그렇죠. 이제 요런 이제 trilateral 이제 그 시스템 안에서 움직여야 된다는 것이죠. 전략적으로. 아까 얘기했지. 인도, 이스라엘, 일본하고 한 축. 그다음에 여기서는 또 중동에서는 인도, 이스라엘, 아랍에미리트가 또 한 축으로 했죠. 그럼 그 이스라엘과 뭐 아랍에미리트는 아브라함 협정국이고, 그다음에 인도, UAE도 그 앞서 얘기했듯이 이제 포괄적 경제 동반자 구조 있고 또 미국 주도에 또 이런 게 있어요. I2U2라고 인디아, 이스라엘, 아랍에미리트, US 해가지고 앞자를 따가지고 I2U2라고 하는데 이건 뭐냐? 식량, 에너지, 우주 분야를 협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량도 어떻게 보면 그 이란 지금 엉망진창 물 부족도 있지만 식량 부족도 또 하나의 그 지구적 그 어떤 이슈 중에 하나인데 요거 식량까지도 장악을 해버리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중심이 돼서. 그러면은 이제 식량 안보는 인도의 농산물과 아랍에미리트의 그 자금력, 이스라엘 기술력 지원이 결합돼 가지고 스마트 파밍도 해서 재생에너지, 디지털 무역 인프라를 구축하고 이게 삼각도 시너지 효과가 나요. 인도는 이스라엘 무기를 사서 도입하고 아랍에미리트는 자금 인프라, 오일만이 많으니까 자금 되고 이렇게 해서 삼각 안보를 중동에서 딱 확고하게 해서 누구랑 싸우냐? 중국, 파키스탄을 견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이 조합을 짜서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3자 trilateral로 3자 들어가서 이 두 축은 지금 당장 해야 된다라고 현지 전문가는 분석하고 있습니다.